거리 두실게요, 거리. 조금만, 네, 조금만 더 뒤로. 네. 항상 거리 더 주세요. 위험하니까. 네.
여기는 보여드리고 싶었던 좀 풍경들 사진들을 좀 모아놨는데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작게 여러 개 일자로 예쁘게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풍경들 제가 보고 찍었던 사진들이고 <laughs> 이거 귀엽죠?
귀여워.
이거는 외국에서 골프를 쳤었는데 너무 이 친구들이 한국에서 보는 풍경이랑 되게 달라서 이게 찍었던 <laughs> 동물 친구들이고요. 여기 제 왼쪽에 있는 사진들은 매장에서 웨이팅을 한 적이 있었는데 웨이팅 하다가 기다리다가 지쳤는데 갑자기 카메라 소리가 들려서 직업병으로 갑자기 왜 찍는 거야 라는 느낌으로 있는. <laughs>
그래서 얼마나 기다렸어요?
여기서 한 30분?
음.
여기 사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기다리다가 찍힌 사진들 두 개 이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